야, 여기!
야, 반갑다. 야, 잘 지냈어?
야, 코로나 터지고 나서 처음이지? 너 잘 지냈냐?
오랜만에 할 얘기도 많고, 야, 장소 이동해서 얘기하자.
어, 그래. 여기 밥집 유명한 데 있는데 저기 가자.
아, 뭔 밥집이야 갑자기. 한잔하면서 얘기해야지. 따라와.
아, 그래.
야, 안주 뭐 시킬까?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골라.
그럼 치맥으로 갈까?
아, 뭔 치맥이야. 여기 그 뭐 크리스피인가 페스츄리인가 유명한 피자 있어. 그거 먹자. 저기요, 여기 세 가지 맛 피자 주세요. 피자 나왔습니다. 야, 먹어봐. 야, 했다. 야, 봐봐. 여기 도우 부분 보이지? 여기가 이게 페스츄리라서 더 바삭하고 맛있대. 야, 한번 먹어봐.
맛있는데?
야, 근데 피자만 먹다 보니까 느끼하지 않냐?
뭐 딴 거 시킬까? 아무래도 느끼한 거 잡기에는 골뱅이 소면이나 탕 종류로.
야, 닥치고 떡볶이지 뭔 소리야. 피자 나라 떡볶이 왕자 몰라 너?
야, 여기 네가 계산할 거야? 나도 안주 좀 시키는데 의견 좀 내면 안 돼?
야, 너 이 집 떡볶이 안 먹어봤으면 말을 말어. 이 집에 잉꼬 부부 있지? 이 잉꼬 부부가 돛대 남은 떡 때문에 그것 때문에 금세 다 깨지는 떡볶이 맛이야 여기가. 야, 먹고 나서 판단해. 너는 먹기 전부터 말이 너무 많아.
떡볶이랑 피자가 진짜 의외의 궁합이긴 하네. 너 자주 여기 와봤어? 이 궁합 네가 최초로 발견한 거야?
아니, 나 여기 처음 와봤는데. 아, 너 증명했잖아. 어? 너 지금 네 혓바닥 안에서 혓바닥이 비명 지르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. 너무 맛있다고.
뭔 개소리야!
아, 야, 진짜 잘 먹었다. 야, 진짜. 야, 오길 잘했다. 그치?
그래, 덕분에 나도 잘 먹었다.
뭔 소리야, 덕분이라니.
아니, 여기 오자고 해서 왔으니까.
뭔 헛소리야 갑자기. 이거 나 뭐 소리하는 거야? 아니, 나 이거 술도 안 마셨는데.
아니, 그 뜻이 아니잖아. 너가 맥주집 가자고 해서.
야, 유창한 변명은 하지 마. 야, 나 오랜만에 너 만나가지고 갑자기 되게 서운해지려고
야, 왜 그래?
아니야, 아니야. 나 잠깐 나갔다 올게.
야, 어디가? 왜 그래, 갑자기?
아, 아니야. 야, 내가 그동안 착각했네. 나 진짜 너 영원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.
아니, 갑자기 왜 그래?
나 사실 요즘 많이 힘들어. 나 업자야.
업자?
실업자라고. 업자. 실업운동.
아니, 미안하다, 야. 야, 진짜 미안하다, 야.
아니, 내가 내 마지막 남은 자존심까지 버리면서 너한테 이런 부탁 해야 되겠냐? 근데 이번 한 번만 부탁하자. 야, 이번만 네가 좀 쏴라.
아니, 내가 당연히 쏘지. 야, 미안하다, 야.
아이씨, 됐어 임마. 들어가자. 야, 진짜 잘 먹었다. 어? 야, 이 차 어디 갈래? 야, 맥날 어때? 맥날 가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어. 아이스크림 종류로. 따라와.
아, 저 새끼는 어떻게 맨날 레파토리가 똑같냐? 내가 너 또 만난 병신이다.
뭐라고? 뭐라고?